산과 바다, 들과 하늘을 모두 품은 고성은 켜켜이 쌓은 전통만큼이나 역사의 나이테가 짙다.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으로 꼽힌 장산숲과 조선과 일본의 건축양식이 만나 멋스러움을 이루는 허씨고가, 찬란했던 소가야 문화의 소산인 송학동 고분군까지 단단한 성곽이 내뿜는 기운 덕분일까. 유서 깊은 고성의 견고한 문을 열고 들어가니 넉넉한 품이 취재진을 기다린다. 그중 고성의 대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고성오광대 놀이. 낙동강 서쪽 지역의 탈놀음인 오광대를 만날 수 있다. 다섯 방위의 악귀를 내쫓고 복을 기원하며 신명나게 춤을 추는 고성오광대는 말뚝이를 세워 당시 사회 부조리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풍자한다.
누구시옵나이까? 평양감사 같은 청도 생우님이 없나이까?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우리의 탈문화. 탈을 통해 만물의 이치까지 깨달았다는 이도열 탈박물관장을 그가 일하는 공방에서 만나봤다.
안에 본질을 끄집어낸다 그럴까? 서로 언약을 하고 이러거든. 고성오광대 탈을 만들다가 아, 보니까 왜 이것은 코가 비틀어지고 음. 어떻게 이거는 붉은색을 칠하고 흰색을 칠하고, 그래서 그런 것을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진짜 탈이란 무엇인가, 음. 탈의 본질을 알고 싶었어. 길을 가는데 할아버지하고 손자하고 손을 잡고, 손자가 안, 안 갈라 그러는 기라, 할아버지 나는 안 갈 겁니다. 내는 내대로 어디 갈 겁니다. 그래 가자 이러면 내한테 가면 잘 먹을 수가 있는데, 할아버지 이러면 탈납니다. 이러니까 할아버지가 손을 놔버리더라고. 더 큰 것을 함축시켜 있더라고. 어떻게 다섯 여섯 살 먹나 손자한테서 가르침을 받는가. 아, 바로 이것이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탈문화구나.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팔만 사천 가지의 탈이 있어. 음. 그것을 갖다가 이 세상의 고통을 어? 막기 위해서 그런 법문이 나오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 많은 어려움과 고통, 번뇌, 망상, 미움이라든지 이, 이 세상의 부정적인 것을 모든 것을 함축시켜서 탈 하나로서 마무리 짓는 거. 하나의 그 깨달음을 얻은 해탈의 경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지. 팔천 년 전에 한인 할아버지 시대에 에, 그때는 인류의 그 황금 시대라고 그래서 그때는 탈이 안 나고 전부 다 행복하고 건강했는데 수명이 사백 살이 넘었어. 그 시대를 갖다가 이야기하기를 황금 시대래. 그래서 오늘날 보면은 탈춤을 치는 데서는 고성오광대 비비라든지 영노라든지 이제 그런 탈 속에서 도깨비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오늘날 도깨비는 뭐 어떤 거냐? 돌을 깨우는 비나리. 음. 음, 도깨비를 통해서 삶의 지혜를 얻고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런 것이지. 달에는 보물이 열두 개가 있어. 양으로 표출되는 게 여섯 개가 있고 음으로 내재되는 게 여섯 개가 있는데, 달이 가지고 있는 역할, 달이 가지고 있는 춤이 나와. 붓을 잡으면 지질로 춤이 돼. 또 그대로 움직임을 그대로 소리를 내면 노래가 돼. 그리고 그대로 시를 쓰면 시가 돼. 왜 우리 조상님들이 달 문화가 발전해 왔는지, 그러면 그러 발전해 왔는데 이것이 진짜 막았는지, 아직까지 장성을 세우고 아직까지 탈춤을 추고 아직까지 농악놀이를 하고 아직까지 달집 놀이를 하고 유일하게 효험 있는 것만 지금 남아가지고 우리가 을 보고 있고 현재하고 있고, 군사 경제 대국 일 위가 미국, 이 위가 중국, 삼 위가 일본, 가운데 딱 징기가 있거든 우리가. 이거는 뭐냐면은 초월할 수 있는 방법, 뛰어넘는 길 방법, 방법밖에 없어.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 정신문화를 가지고 뛰어넘는 방법, 이 방법밖에 없어. 적으로 학자들은 양반과 상놈들이 갈등, 제약상이라든지 그 잘못된 부분들을 폭로하는 그런 식으로의 그 시대적 풍자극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는 그거를 보면서 전체적으로 봐보면은 그게 일가장 문둥북침에서도 보면은 그 문둥이가 자기가 조상을 잘못 만나가지고 자기는 가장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응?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자기가 춤을 추면서 보니까 어렵게, 응? 몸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면서 춤을 추면서 느끼는 것이, 아, 나는 문둥병이 걸렸지만은 다른 사람들은 정신병이 걸린 사람도 있고 뭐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병을 앓고 있구나, 전부 다 탈이 났구나. 나는 유일하게 몸에 탈이 났지만 다른 사람들은 마음에 탈이 나가지고 제정신도 가누지 못하구나. 아, 바로 이 세상은 바로 탈 학교구나, 탈 세상이구나 하면서 그때서야 깨달음을 얻는 것이지. 이것을 이겨내면은 나는 최고의 선각자가 되는구나. 그래서 북을 잡고 하늘을, 하늘을 북을 치면서 나, 날아, 나, 날아오르고 하지. 그, 그것뿐이 아니고 이가장, 삼가장 모든 것들이 크게 볼 수도 있고 현실적으로 직시하면은 그 작은 부분 음, 보지 말고 전체 통틀어서 진짜 탈이 가지고 있는 의미, 우리 민족에게 온 의미가 바로 깨달음을 얻으라고 하는 하나님이 내려주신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고성 오광대의 특징을 딱 보면요, 이 큰 의미 탈에 좀 있습니다. 큰 의미 탈은 이렇게 초록색은요, 젊은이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갈색은 어, 늙음을 상징합니다. 곧 삶과 죽음을 뜻하기도 합니다.